사실 어떻게, 어떠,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오늘의 공연의 소감을 좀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역사랑 굉장히 닮아있던 천구백삼십 년대 상해에서 이렇게 예쁜 두 여인들이 꿈 많고 사랑해야 될 시기에 그 목숨을 내놓고 그런 일들을 했다라는 게 너무 제가 오늘 좀 많이 울었어요. 근데 울려고 운 게 아니라 정말 그 얼굴들이 보여서 너무 이 무대가 소중했고 참 감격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재연이 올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따뜻함을 전해주는 배우 전해주입니다. 만맨 역을 맡은 전해주입니다. 일단 어, 이렇게 한국에서 처음 올리게 된 접변에서 또 너무나 아름다운 이 극에 초원의 이 역할을 맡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저는 아직도 잊혀지지 않은 게, 이 막공까지도 잊혀지지 않은 게, 처음 이 대본을 받았을 때 대학로에서 저희 집까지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지하철에서 내내 울었거든요. 네, 그런 작품을 하고 있는, 이, 하고 있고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달렸다는 게 굉장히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또, 또 인사를 드리자면 토크스테이지와 또 네버엔딩 모든 관계자분들, 그리고 한국에서 열, 열심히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와주신 특히 양 피디님과 또 림 피디님, 그리고 저희 무대팀, 저희 뒤에서 항상 고생하시는 무대팀과 음향팀, 조명팀, 그리고 분장쌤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중국에 계시는 창작진분들과 그리고 연출부, 그리고 송진조 연출님, 그리고 기쁨 연출님, 그리고 진욱 감독님, 세미조 감독님, 그리고 우리 선호쌤, 저희 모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 작은 저의 날개짓이 아름다운 폭풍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자리 진짜 너무 빼곡히 채워주셨던 여러분들 덕분이, 덕분에 진짜 완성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재현이 빨리 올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저도 엄청 바라고 있고 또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고 싶고요. 마지막까지 정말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무대에 서서 제가 감동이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laughs> 어, 잠시만요.
오.
<laughs> 안녕하세요. 신문근 역할을 맡은 송지온입니다. 어, 처음으로 배역 이름으로 인사를 한 것 같아서
그렇네요, 정말.
아, 마음이 좀 <laughs> 울지 않겠다고 그렇게 아까부터 그렇게 다짐을 했는데 아, 참 쉽지 않네요. 음, 어, 우리 접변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모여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각자가 주어진 시간을 절대로 그 누구도 허투루 쓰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 준비했던 작품입니다. 감히 사랑을 전해드리겠다고 무대 위에서 기다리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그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아서 정말 너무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소중해서 너무 간절해서 손으로 꽉 쥐면 그 형태가 망가질까봐 조금 덜 소중하게 대했던 작품입니다. 또 언제 이런 작품을, 또 언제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작품을 할 수 있을지 정말 한 해 한 해가 한 해 한 해가 너무 소중했고 그래서 덜 소중히 하려고 했었던 작품입니다. 그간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고 응원을 받았습니다. 정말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이 자리를 아쉽게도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셨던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좋은 동료들, 우리가 함께 공연하지 않았지만 내일 막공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의 또 다른 배우들, 그리고 정말 사랑이 많고 정말 저희를 많이 사랑해준 극장 안 밖에 계신 스태프분들께 정말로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조양 피디님, 민 피디님 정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선빈이 너무 고맙고 여기 은경 감독님, 다빈 감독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정말 정말 매 씬, 매 순간마다 너무 긴장을 하고 너무 떨고 제가 삼 년 만에 복귀를 해서 두 번째 작품이거든요. 무대 감이라는 게 계속 생각을 달리 할수록 계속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 순간들마다 제 손 잡아주시면서 응원해주셨던 연희 감독님, 그리고 진주 감독님, 예나 감독님, 보희 감독님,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계신 테이 디자이너님, 어, 한 분 한 분 정말 다 너무 소중해서 한 분 한 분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말 너무나도 많은 응원 받았고 많은 사랑 받았고 그간 너무너무 정말 정말 고마웠습니다. 어, 앞으로 우리 팀 접변 뭐 가는 길 걸음걸음마다 정말 크나큰 축복이 함께하길, 사랑이 함께하길, 우리 관객분들께도 많은 사랑이 함께하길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안 울겠다고 했는데 <laughs> 이 친구가 계속 놀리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끝으로 사랑합니다 한번 할까요? <laughs> 둘, 셋,
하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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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건강하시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거. 저희 끝으로 정말 저희 막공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아직 마지막은 아니지만 내일 총막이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열심히 응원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오늘 이 아름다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또 만나. 다 같이. 안녕.
처음이에요.